어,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외국어대학교에 재학하고 있는 스물네 살 백승호라고 합니다.
싸이 닮으신 것 같은데.
싸이 아닙니다. 백승호입니다.
<laughs> 본인만의 매력 포인트 뭐라 생각하세요?
얼굴 같은 게 굉장히 푸근하게 생겨서 다른 사람들의 좀 마음을 녹일 수 있죠.
학교는 어디예요?
한국외국어대학교에서 아프리카 학부를 전공하고 있어요. 휴학을 하고 음악을 하고 있고요.
전공을 택한 이유가 있어요?
블랙팬서를 보고서 감명을 받아가지고 공부를 해보고 싶다.
휴학을 하고 지금 뭐 하세요?
음악 활동을 지속하고 있고요. 아프로비츠라는 장르를 만들고 있습니다.
Polo, shorty, why you don't know? Let down your hair, baby, knees and some toes now. Blicky bum bum till we die. Baby, so gorgeous, forgot how to breathe that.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요즘 너무 축복받고 재밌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에서 신인 아티스트로 선정이 되기도 했고요. 유명한 잡지에서 올해 주목해야 할 신인 오인으로 선정되기도 했고요. 무엇보다 더 딴따라에 제가 등장할 예정이니까 항상 저 잘 기억해 주시고 제 얼굴 절대 까먹으시면 안 돼요.